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피반입니다. 나쁜 생각을 킬링해서 힐링 되는 채널 소피반. 여러분 반갑습니다. 킬링 나쁜 생각, 그래서 힐링 괜찮은가요? 여러분 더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은 알려주세요. 제가 우리 힐링되는 여러 이야기들 준비했는데요. 이 노트 아시죠? 제가 삼천 퍼센트 빠질까봐 준비하는 노트 이렇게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어서 질문 좀 남겨주세요 했는데 많이 안 남겨주셨더라고요. 아직 뭐 채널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도 더 그렇겠지만은 여러분이 조금 부끄러우실 수 있잖아요. 어떤 거를 턱하니 질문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본인의 이야기를 먼저 꺼내시기엔 좀 그럴 것 같아서 오늘은 제 얘기부터 먼저 한번 개인적인 얘기지만은 처음으로 꺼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할 이야기는요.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도, 한 분 아니에요. 세 분인가? <laughs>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저도 말씀드려보고 싶었었어요. 뭐냐면 한국 좋잖아요. 그 좋은 한국을 제가 왜 떠나게 됐는지에 대한 이유, 대표적인 세 가지를 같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우리 여기 미국에 계신 청취자분들 계시지요? 그분들도 다 이 태평양을 건너서 온 이유, 꼭 미국이 아니더라도 또 다른 나라를 선택하신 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오늘 나눌 이야기는 여러분 좀 마음을 열고 들어주세요. 왜냐면 이게 어느 나라가 좋다, 나쁘다 이런 장단점에 대한 비교, 평가가 아니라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얼마나 내가 이 나라와 어떤 부분이 더 잘 맞는지, 내 성격이. 그래서 그 부분이니까 또 개인적일 수밖에 없는 거겠지요. 성격이 팔자, 사주라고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 성격이 이 태평양을 건너와서 올 수밖에 없는 <laughs> 그 팔자, 사주이자 성격이었던 거죠. 어, 한국에서 일을 할 때 아무래도 제가 영어를 좋아했었고 영어와 관련된 일을 했고 그래서 제 인생의 대부분은 영어라는 게 빠질 수가 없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이 내면에서 왜 자기 실력은 자기가 제일 잘 알잖아요. 한국에서 대형 학원에서 이제 영어를 강의를 하고 또 이제 굵직한 회사에서도 통역 일을 해봤지만은 이게 통역은 괜찮았습니다. 그냥 통역은 여-, 여러분 또 아셔야 되는 게 통역을 하는 것과 영어를 잘하는 거는 별개의 일이에요. 물론 통역을 하는 데 있어서 영어를 잘하는 거는 기본입니다. 하지만 통역을 잘한다고 해서 영어를 이 생활 속에 들어와서 잘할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이제 제 자신이 느끼기에는 통역은 어느 정도 이 백그라운드 날리지도 있고 준비가 된 상태에서 말을 하잖아요. 공부를 하고 나서. 그래서 통역은 잘 이루어졌는데 잘 했지만 뭐 컨퍼런스 콜 같은 것도. 그런데 이제 이 회의가 끝나고 나서 그 뒤에 같이 뭐 밥을 먹으러 간다거나 이렇게 또 이제 회식 자리가 있잖아요. 뭐 그런 데서 회의 석상에서 하지 않은 날것의 말들이 막 튀어나올 때가 있죠. 그럴 때 아, 내가 이 틀에 박힌 영어는 할 수 있는데 이 틀만 벗어나면은 긴장을 하는 걸 알겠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만큼 자신이 없으니까 따라갈 수가 없어서 그 스몰 토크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저의 부족함을 많이 느꼈었어요. 그래서 아, 이 부분은 언어적인 것도 언어적인 거지만 내가 더 밖에 나가서 팍 터지게 깨져보면서 생활과 문화를 접해야지만 이 사람들의 말에 날것을 직접 들어보고 공부를 더 해보고 나의 부족한 면을 빨리 그냥 드러내서 뒤집어 엎어서 그 부분을 채워 넣어야겠구나. 그리고 나의 한국어 공부도 다시 해야 되는 거구나. 그 부분에 맞춰서 그걸 느껴서 미국을 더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이전에도 뭐 캐나다나 아니면 호주나 공부하면서도 아니면은 여행을 다니거나 사람들을 만나거나 친구 만나러도 다니고 일을 하면서도 영어권 국가는 많이 다녔지만은 장사 그리고 시장에 있어서 미국 시장을 무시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저는 더 미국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예요. 아니, 제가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삼천포로 잘 빠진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우리 이 힐링튜브 들어주시는 청취자분들 중에 삼천포로 빠져도 됩니다. 아, 얼마나 훈훈합니까? <laughs> 저의 실수도 이렇게 다 용서를 해주시고 굳이 뭐 또 완벽할 필요는 없잖아요. 제 홈그라운드에 온 우리 진짜 딱 마음 통하는 힐링튜브 채널의 우리 멤버들 <laughs> 편한 분들과 이야기할 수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아, 그렇다고요, 여러분. 너무 좋다고요. 자, 한 모금 더 마시고 얘기할게요. 아, 두 번째는 참 조심스러운 건데요. 한국은 아무래도 이 공동체 문화가 그 기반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라는 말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하지요. 근데 이제 그 공동체 문화 중에서 일적인 면에 있어서 그 회식, 저 그 때는요, 나 때는 이런 거 하면은 안 되는데 그때는 회식 문화가 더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상사가 어떤 말씀을 하시면은 좀 많이 무조건 따라야 하는, 그게 아니어도 아니라는 말을 했다가는 이제 불똥이 튀는, 그래서 저는 실제로 불똥이 튀어본 사례도 있습니다. 그런 말 했다가 그, 그 문화가 저랑 잘 안 맞았었어요. 물론 미국에도요, 내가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있는 글라스 실링이라고 하잖아요. 학연, 지연 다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런데 아무래도 기회적인 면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미국은 좀 더 평등한 그 문화가 있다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더 해보게 됐어요. 제가 로펌을 지원을 했습니다. 그때 그 변호사분께 그 회사에 제가 이력서를 냈어요. 그런데 잘 몰랐던 거죠. 이 사회에 대해서도. 저도 모르게 그 사진을 넣은 거예요. 나중에 면접을 할 때 그 변호사분께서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진을 왜 넣었냐고? <laughs> 그래서 아, 사진 넣는 줄 알았다고 솔직하게 말을 했죠. 이력서랑 이런 씨브이 그거는 미국식으로 썼어요. 배운 게 있으니까. 그런데 이 문화를 잘 몰라서 저도 모르게 그 사진을 넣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분께서는 남녀 차별 없이, 그리고 이제 나이도 안 넣잖아요. 미국 이력서에. 그런 거 없이 이 사람의 경력과 일적인 부분에서의 얼마, 어느 정도의 능력이 되는지를 가늠을 하는 거지, 뭐 이런 외모를 보거나 뭐 이런 거는 아니다, 막 이러면서 잘 이해를 해주셨던 분이셨었죠. 그래서 그때 한번, 아, 이게 어쩌면 기회의 평등에 있어서 그런 게 있겠구나. 그래서 실제로 미국 이력서 쓸 때는 여러분 사진 안 붙여요. 사진 안 붙이고 나이도 안 넣고 내가 뭐 사남, 뭐 삼 년 중에 몇째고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성별, 내가 남잔지 여잔지 굳이 밝힐 필요도 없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나이도요. 우리 뭐 나이 이런 거 많잖아요. 몇 세 이상 <laughs> 그런 거. 그 대신 그 대우는 있어요. 예를 들면 군인 을 했다거나 일적인 경력은 분명한 대우가 더 있죠. 이게 이제 법으로도 되어 있기 때문에 구인 광고를 내잖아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은 그 신분이 중요하다 보니까 한인분들한테 더더구나 영주권자 이상 뭐 이런 거나 남녀 뭐 이런 <laughs> 거를 넣는다거나 몇 세 뭐 요런 걸 넣으면은 법에 어긋납니다. 불법이에요. 참 다르죠? 그래서 조금 더 기회에 있어서 오픈되어 있다. 그 부분이 한국과의 큰 차이점이어서 어느 정도는 제가 알고 떠난 것도 있지만은 이곳에 와서 일을 하면서 더 많이 느끼는 부분이에요. 요즘에 뭐 친구들 이야기 들어보면 안 그렇다 한국, 그러니까 이제 많이 좋아졌겠죠.
그럼 저도 이제 한국 다시 갈 수 있을 것 같고 막 한국 가고 싶고 <laughs> 그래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요. 아무래도 사회적으로 여성들에 대한 그 있잖아요. 아, 내가 이제 어느 정도 결혼을 하고 아이를 갖고 이런 가정을 꾸려야 되는 그 기대가 되는 그 나이였습니다. 그래서 아, 그게 싫었어요. 어, 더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냥 성격인데요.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이렇게 사는 것보다는 저는 일이 더 좋았습니다. 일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뭐를 이뤄내고 싶다가 더 강했고요. 이상하게 제 팔자에 더 그랬는지 남자들한테 그렇게 막 이렇게 끌려가지고 연애가 더 재밌고 저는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그것보다는 음, 일이 더 좋았고 뭔가 더 배우는 게 더 좋았고 저 한 번도 쉬지 않고 일했거든요. 그냥 알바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냥 꾸준히 저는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저는 일을 안 하면은 어색해요, 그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어, 이렇게 결혼을 해서 뭐 남편이 있고 아이가 있어서 나는 이렇게 좀 살아볼래 라기보다는 그 생각이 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아예 그게 없고 어, 나는 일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래. 그러다가 어, 정말 생각이 통하고 평생을 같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결혼을 할 수도 있겠구나. 그러다가 아이를 낳겠구나. 뭐 이런 거였었어요. 그런데 이제 사회적으로 왜 친구들만 만나도 남자친구 없으면 너 왜 남자친구 없어? 이제 결혼해야지. 이런 얘기들 자꾸 나오잖아요. 이거 명절 때 제일 피하고 싶은 이야기 중에 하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젊은 분들이. 그게 이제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 사회 구조에서 오는 그 역할에 대한 좀 압박이 좀 그랬다. 그거를 피하고 싶었다. 이렇게 해서 한국을 떠나게 될 때 제 친구들도 많이 놀랐었고요. 그리고 특히나 부모님, 뭘 그렇게 굳이 가려고 하냐. 여기서도 크게 <laughs> 먹고 사는데 뭐 지장도 없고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믿어주셨던 분들이라 좀 많이 속상하셨겠죠. 그래서 이렇게 떠나면서 부모님 걱정하셨지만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었던 그 이야기는 실패해도 망해도 힘들어도 그러면 그냥 와. 그래도 괜찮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더 막 잘해야 될 것 같은 그거 있잖아요. 믿음에 실망을 드리고 싶지 않고 정말 내가 부딪힐 수 있는 곳인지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인지 해본 다음에 아, 가보자. 뭐 아니면 말고. 그래서 더 열심히 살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땠나요?
얘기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저랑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질문도 괜찮습니다. 여러 가지 골고루 사랑방이니까 사랑사랑스럽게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오늘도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